예수 믿어서 가장 큰 복을 받는다고 하는데 어떤 복인가? 여러분, 이런 복을 받았어요? 못 받았어요? 예, 내가 주님이 함께 하신 것 외에 무엇을 더 요구할 것이 있겠습니까? 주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는데, 예? 할렐루야. 여러분, 또 주님이 오늘 또 여러분들과 함께 하신 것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은 말이죠, 주님은 우리에게 큰 축복을 주시는데 변화의 복을 주시는 것이에요. 변화의 복. 변화라고 하는 것은 말이죠, 소유라든지 지위라든지 또 여러 가지 상황이라든지 하는 것, 변하는 것도 물론 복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변화의 복은 어떤 것이냐면은 우리 존재의 변화를 주시는 것이에요. 환경이 아무리 좋아도, 예? 갖춰놓은 것이 아무리 으리으리해도, 예? 우리의 존재, 사람이 변하지 아니하면은 참된 복이라고 말을 할 수가 없어. 사람이 변하지 아니하면 오히려 가진 재산 때문에, 가진 권력 때문에, 예, 가진 지식 때문에 더욱더 불행해지는 이와 같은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소유하느냐, 우리의 지위가 어떤 자리에 상태에 있느냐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하고 복된 것은 우리가 변하는 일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게 된다고 하면은 변화되어진 한 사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아신 대로 이 사람은 누구예요? 그래서 십 절 말씀을 보시게 된다고 하면은 가장 중요한 구절입니다만은, 예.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여기에 일 인칭 대명사가 말이죠. 몇 개, 몇 번 나와요? 연속해서 두 번 나와. 내가 나 된 것은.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그냥 그냥 써, 써놓은 겁니까, 여러분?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먼저 나오는 나는, 두 번째 나오는 나는, 예, 먼저 나오는 나는 누구를 가리킵니까? 사울을 가리켜요. 두 번째 나오는 나는 누구를 가리킵니까? 바울을 가리켜요. 예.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이전에 나는 이러이러한 사람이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난 다음에 나는 이런 사람으로 바뀌어졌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나는 어떠한 자라고요? 사울이었다고. 사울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시죠? 바울은 기독교 역사 가운데서 가장 위대한 인물, 그리고 예, 가장 복을 받은 인물, 살아갈수록 바울이 위대한 인물이라고 하는 사실을 점점 점점 깨닫게 되어지고 우리의 신앙에 교훈을 주는 이와 같은 인물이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예수님의 가장 큰 사랑을 받았던 인물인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 그래서 바울의 열세 권의 서신들마다 말이죠, 대부분이 일 장 일 절이나 이 절 사이에 자기 자신을 소개할 때 뭐라고 소개합니까? 예수님을 가르치는 선생이라고 소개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종, 나 바울은 모든 것, 인격도 재산도 지식도 말이죠, 주님 앞에서는 다 내려놓고서 나는 주님 앞에 굴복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다 하면서 변화되어진 것이에요. 그리고 난 다음에는 예, 그저 한 번 체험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부터는 바울의 생애를 말이죠, 사도행전에서부터 서신서까지 보게 된다고 하면 늘 강조하는 거 뭡니까? 주님과 함께. 아멘. 주님과 함께. 주님을 만나서 신분이 변화되어지고 난 다음에는 그 다음부터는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주 안에서, 예? 주 안에서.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은 바로 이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에 본다고 하면 일 장에서 말이죠, 분명하게 정리를 해주고 있어요. 마태복음 일 장에서 이십일 절 말씀해 보시면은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뭐라 하라? 예수라 하라. 예수라는 이름의 뜻은 뭡니까? 자기 백성을 그들의 뭐에서요? 죄에서 구원할 자. 인류가 비참해진 것은 말이죠, 예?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을 받은 우리 인류가 비참해진 것은 죄 때문에 하나님과 격리되어지고 원수되어진 자리에 있는 것이, 하나님과 격리되어진 자가, 하나님 없는 자가 여러분 행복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아무리 아름다운 꽃이라도 뿌리가 잘라져 버린 그 꽃은 말이죠, 얼마 후에 시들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인류의 불행은 바로 죄에서부터 시작된 것이에요. 그런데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 주님이 이 세상에 오셨다. 할렐루야. 그리고 난 다음에 말이죠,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일러스되. 두 번째, 여러분들은 죄에서 구원 받으셨습니까? 구원 받으셨습니까? 어떻게요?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았어요. 네, 두 번째로는 거기에서 끝나서는 안 됩니다. 구원받고 난 다음에 네 맘대로 살아라 하신 말씀이 아니었어요. 예, 그 이름을 뭐라고요? 이름을 예수라고 지어라. 근데 이건 성서적으로 이루어진 이와 같은 사실인데 그 이름은 뭐라고 부를 것이라고요? 임마누엘이라고 하리라. 임마누엘이라고 한 말의 뜻은 뭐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말이죠, 바른 신앙생활을 하려고 한다고 하면은, 우리의 존재가 바뀌려고 하면은 두 가지의 요소가 있어야지 됩니다. 예수 만나야지 됩니다. 예수가 나의 구세주시다. 내 죄사함을 받게 되어졌다. 나는 이제 구원받은 사람이다. 할렐루야. 그리고 난 다음에 오늘날 성도들 중에는 말이죠, 제 맘대로 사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여전히 잘났어. 예? 교회 안에서도 말이죠, 고집 부리고 말이지, 뭐, 뭐, 제 주장만 펴고 말이죠. 이런 사람 사울이요. 네. 주님과 함께 예수 안에서 임마누엘. 하, 그랬더니 바울로 바뀌어야 된 것이에요. 예수님은 알면 알아갈수록 위대한 분. 아멘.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예수와 함께 사는 사람은 점점 점점 자기는 어째지고요? 낮아지고. 할렐루야. 자기는 낮아지고 주님은 더욱더 높아지게 되어지고, 예수도 알기 원함은 근데 말이죠. 예수를 알아가시기를 바랍니다.